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교과방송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제 여덟 번째 시간 언약의 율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셨던 그 율법이 어떤 언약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자 함께 읽도록 하죠. 신명기 칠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여호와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신데 그 신실함이 어디에 나타나요? 어떤 자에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베푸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 가운데 한 가지의 찬송이 떠올랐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라는 찬양이 있죠. 이 가사를 음미를 하면서 이 삼 절에 와서 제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졌어요. 내 죄를 사하고 안위하시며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정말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신지, 얼마나 신실하신 하나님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하고 우리는 하나님께 불성실하고 불신실하였을지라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신실하세요. 내 죄를 사하시고 용서하시고 안위하시기 위하여서 주님 친히 오셔서 언약적 관계로 맺어주시는 그 하나님, 얼마나 좋은 하나님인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 그 언약에 대하여 우리가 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구원받기 위하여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이 율법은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규범으로 주신 것이죠. 이 율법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성화의 조건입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도 하나님께서 뭐라셨어요? 내가 거룩한 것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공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에요. 그들이 공로가 없어도 당신의 은혜를 통하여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어땠어요? 그들은 율법을 구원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율법주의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신 것은요, 그들이 특별히 잘하고 예뻐 보이고 그들이 정말 뭐 뛰어난 민족이기 때문에 그들을 택하신 것이 절대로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신 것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으신 그 당신의 언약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셨다라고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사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스스로의 약속 때문이지 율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은 언약 때문이지 율법이 아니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죠.
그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하나님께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이 조건에 대한 약속의 세 가지가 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 소유가 되겠고, 두 번째로는 제사장 나라 되고, 세 번째로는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정말 세상과 구별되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국가로 그들을 택하셨습니다. 내 소유, 그리고 제사장 나라, 그리고 거룩한 백성. 여러분들, 소유가 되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관리를 받는 나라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이 제사장 나라 되겠다는 것은 죄를 사하고 중개자 역할을 하는 특별한 하나님의 선택한 민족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거룩한 백성, 즉 죄와 분리된, 세상과는 분리된 백성 삼으시겠다는 그 약속이 이곳에 드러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국가는요, 일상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백성으로서 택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이 바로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에 드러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출애굽기에는요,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자손의 언약 성취가 인구의 증가로 출애굽기 초반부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하나님의 주권적 계시가 주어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이 동맹계약, 종속적 계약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섭리를 통하여서 그들을 구출해내시죠. 그것이 바로 출애굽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시내산 앞에서 이 통치권 언약을 맺으세요. 그것이 바로 시내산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것은 그들이 자격을 갖추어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성취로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임을 우리가 살펴보게 될 것이에요. 그래서 시대의 소망 이십칠 페이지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이스라엘을 택하셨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율법과 또한 구주를 알려주는 표상과 예언의 지식을 인류 가운데 보존하도록 그들을 부르셨다. 그는 그들이 세상에서 구원의 샘이 되기를 원하셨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야 할 것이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신 목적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요? 첫 번째로는 표상과 예언의 지식을 인류 가운데 보존하시기 위함이었고요. 두 번째로는 그들이 세상에서 구원의 샘이 되기 위한 조건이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통하여서 세 번째가 뭐예요? 하나님을 온 세상에 드러내는 것이었죠. 자, 그래서 신명기 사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신 것이라. 자, 이것에 보면은 그 언약은 곧 십계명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적 관계를 맺으시면서 그거에 대한 증표로 뭘 사용하신 거예요? 십계명을 사용하셨어요. 두 돌판을 가지고 그들과 언약을 맺으신 거예요. 여러분들 출애굽기 십구 장 십 절부터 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삼 일 동안 그들에게 성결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은 율법적 통치를 이루시기 위하여 그들 가운데 임재하세요. 여러분들 인간 스스로는요, 율법을 통하여서 구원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이루어지시기 위하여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은요, 우리 스스로의 힘이 아니에요. 이것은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만이 성령 안에서 우리가 율법의 의를 이룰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신 목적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 소유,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 바로 곧 율법이라는 것이었죠. 여러분들 이 율법은요, 내 자아와 결합하면은 나를 죽이는 역할을 해요. 하지만 성령 하나님과 결합하게 되면 그것이 나를 살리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나는 누구와 연결된 삶을 살고 있나요? 내 삶이 성령 하나님과 결합한다면 나에게는 새롭게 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생명 얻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부조와 선지자 삼백칠십일 페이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이 언약의 기초였으며 그것은 단순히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만들고 그들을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할 수 있는 위치에 처하게 하는 계획이었다. 여러분들 여기 보니까 하나님의 율법은요, 언약의 기초였다. 이 언약의 기초였다. 근데 그게 뭐예요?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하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율법을 순종할 수 있는 위치에 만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곧 율법을 주신 목적이요, 바로 이 언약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경외하는 것이 뭐라고요? 곧 그의 모든 도를 행하는 것이에요. 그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근데 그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사랑해요? 여기 보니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것. 여러분들 이것은 하나님을 기쁘기 위해서 우리에게 그렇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누굴 위해서예요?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그러므로 율법은요, 우리를 불행하게 하기 위하여서 주어진 것이 아니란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기 위하여서 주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과 가치를 드러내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즉 법치국가를 완성할 수 있는 이 율법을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에 나오는 내용이죠. 자, 우리가 그래서 이 법의 구조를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먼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이 절에 역사적 서언, 즉 근거를 그곳에 제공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애굽에서 건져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선포하십니다. 크게 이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도덕법입니다. 십 계명이 이 가운데 포함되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주신 것은 시민법입니다. 어, 사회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종에 관한 법, 폭행에 관한 법, 소유주의 책임에 관한 법, 절대배상법, 또 미풍양속, 또 공평에 관한 법 등 사회적 규범들을 하나님께서 제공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제사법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제단을 어떻게 쌓는지, 그리고 절기를 어떻게 지키는지 내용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십사 장에 가서는 이 백성들과 피 뿌림의 언약을 맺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에요. 자, 먼저 그래서 율법의 구성을 보게 되면요, 첫 번째로는 도덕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은 십 계명인데요. 이것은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영원한 법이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시민법은요, 후의 시대에는 이것이 폐지되었고 이것의 법적 가치만 남아있게 됩니다. 그것은 곧 정의와 사랑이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제사법이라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이것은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폐지되었지만은 도덕법, 시민법을 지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제사법을 주셨어요. 율법은 우리의 죄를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죄의 정죄 아래 놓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 마지막 출구로서 징벌적 정의에서 회복적 정의를 주시기 위해서 이 제사법을 주셨다는 것이죠. 즉 사면복권의 기회를 주는 것이 바로 곧 제사법이에요. 그것이 바로 성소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서 죄를 어떻게 용서해 주시고 어떻게 대속해 주시는 것이 바로 이 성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의 다윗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의 길이, 주의 도가 성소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오늘 율법의 기능을 좀 살펴보게 되면요, 즉 크게 네 가지의 기능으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죄의 도구예요. 여러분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과 칠 장 칠 절에 보면 율법으로 죄를 깨달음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인임을 깨달아야 십자가의 은혜를 필요로 하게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사 절에는 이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초등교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 율법은 성화의 도구예요.
여러분들, 이 월터 카이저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율법을 구원의 도구로 주셨다면 이 율법을 시내산에서 주시지 않고 애굽에 있을 때에 주셨을 것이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전에 율법을 먼저 주시고 너희가 율법을 지켜, 그러면 내가 구원해 줄게 라고 얘기하셨을 것이에요. 근데 율법은 구원의 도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먼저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들이 먼저 유월절을 겪고 홍해의 기적을 경험하고 광야로 나와서 삼 개월 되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제서야 율법을 주셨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먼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율법은 구원의 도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무엇인가요? 네 번째, 바로 영광의 도구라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바로 율법의 네 번째 기능은 영광의 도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율법을 순종케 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온 세상에 드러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조와 선지서 삼십삼 페이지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분의 본성과 그분의 율법은 사랑이다. 이것은 과거에도 그러하였고 미래에도 영원히 그러할 것이다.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며 지존무상하며 영원히 거하시는 분은 변치 않으신다. 여러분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분은 변하지 않으세요. 그분의 본성, 그분의 율법 모두 다 사랑이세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속성 중에 가장 위대한 속성 바로 사랑 아닙니까? 그분의 사랑이 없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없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없었으면 우리에게는 구원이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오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여전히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저 지성소에서 봉사하시고 애쓰시는 것은 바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가 죄 지은 자녀를 매를 들어 때릴지라도 그 자녀가 미워서 때립니까? 아니에요. 사랑하기 때문에 훈육하는 거예요. 그 우는 자녀를 끌어안고 어떻게 합니까? 같이 눈물을 흘리며 애타는 마음으로 그 자녀가 올바로 자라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곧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죄 가운데 빠져있거든 하나님의 눈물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듣는 귀한 경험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과 은혜로 언약적 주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지만 그들에게 순종을 요구하세요. 언약은 순종을 조건으로 주어지는데 이는 백성들이 그 은혜를 받을 수도 받지 않을 수도 있는 온전한 자유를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속성 중에 사랑이 있다고 말씀드렸다면 그 다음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자유를 주신 것은 온전한 자유예요. 여러분들, 구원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언약에 대한 순종을 전혀 강요치 않으신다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려 할 때에 하나님께서 갑자기 뒤에 나타나셔가지고 아담과 하와의 어깨를 톡톡 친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들 아담과 하와가 어떻게 했을까요? 그걸 먹으려 하다가 뒤를 돌아봤는데 하나님이 계셔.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얼른 뒤에다 감추고 먹지 않았을 것이죠. 근데 만약에 그랬다면 아담과 하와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사단의 말이 맞아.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당신을 순종하는 기계로서 우리를 만드셨구나라고 오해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든지 순종하지 않든지 간에 말이죠. 여러분들 노아 홍수도 그렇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노아를 백이십 년 동안 노아의 방주를 준비케 하셨습니다. 하지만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게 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자유에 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언약에는요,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순종하면 구원이지만 불순종하면 심판이라는 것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통한 구원이냐 아니면 불순종으로 인한 멸망이냐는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여러분들 순종은요, 구원의 도구가 될 수 없지만 이 순종은 구원받은 자들의 열매로서 그들의 삶에 나타날 것이에요. 그래서 야고보가 행치 않는 믿음은 헛것이라고요. 혹시 오늘 우리의 삶에 아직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은 부분이 있거든, 여러분들 내 삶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믿음의 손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언약적 성취가 여러분의 삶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적 오백오 페이지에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거룩한 율법의 교훈 가운데 생애의 완전한 법칙을 주셨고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는 이 율법은 세상 끝날까지 인간에게 순종을 요구할 것이라고 선언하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율법을 크게 하시고 존귀케 하시려고 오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율법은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인간에 대한 사랑이란 넓은 토대 위에 기초되어 있고 그것에 대한 순종은 인간의 모든 의무를 포괄한다는 사실을 보이셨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의 생애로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는 모본을 보이셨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 모든 인류에게 모본이 되셨습니다. 그러합니다. 당신의 순종의 열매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발자취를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맺으셨던 그 놀라운 언약적 성취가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한 주일을 또 살아가게 하는 힘과 능력 되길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나 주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시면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즐겨 순종함으로 의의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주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에 일어남을 통하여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축복이 주님의 백성들의 삶 가운데 충만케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안식일 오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